샬롬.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고 다짐했던 믿음의 결단들 잘 지켜내고 계신가요? 믿음의 여정은 하나님을 더 닮아가고 더 알아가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늘 반갑게 기다리시는 주님께 오늘 하루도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삼십팔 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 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삼십육 장에서는 성막을 만드는 말씀, 그리고 어제 보았던 삼십칠 장은 성막 안에 사용될 성전 기구들을 만드는 말씀, 그리고 오늘은 삼십팔 장 성소뜰에 필요한 기구들을 만들라 라고 하신 말씀이 되어집니다. 이로써 성전에 필요한 기구들이 제작되어 완료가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을 이해하기 쉽게 오늘 말씀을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성소 앞에 있는 번제단과 물두멍과 뜰을 만들라 라고 하셨어요. 제가 사진을 좀 준비했는데요. 사진을 좀 함께 보시겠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먼저 번제단을 만나고 거기서 동물을 잡아 각을 뜨고 번제를 드리게 되어지죠. 그 다음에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방식이 되어집니다. 이 번제단을 만들 때 일 절을 보시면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이 번제단의 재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상징하는 조각목을 사용해서 만들라라고 말씀하죠. 어제 성소 안에 보았던 떡상과 분향단도 조각목이었어요. 이 번제단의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아서 하나님과 연합되게 하는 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구약에서는 이 죄 용서가 영구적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어린 양의 제물이 완전한 제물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것은 그저 그림자고 모형일 뿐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 제사장이 번제를 드리고 성소로 들어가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함으로 다시 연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그 번제단의 제물이 되어 주셔서 단 한 번의 제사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깨어진 관계를 영원히 이어주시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번제단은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실 십자가의 모형이 되는 것이죠. 이제 팔 절에는 놋 물두멍을 만들라 라고 하셨어요. 팔 절을 볼까요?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물두멍은 손을 씻는 장소인데요. 성경에서는 놋을 사용한 여러 근거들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모세가 놋뱀을 장대에 매달았던 일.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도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 놋 물두멍. 그리고 사 절에서도 번제단을 만들 때도 놋으로 만들라고 하시죠. 그러면 놋이 주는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 절 이후로의 말씀에 성전 뜰을 만들 때도 놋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이죠. 먼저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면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성소가 있고 물두멍이 있고 번제단이 있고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 성막의 뜰인데요. 이 뜰을 감싸고 있는 것이 흰색의 포장이 되어집니다. 이 흰색의 포장은요, 육십 개의 구둥으로 이 흰색 포장을 지지하고 있게 되죠. 그런데 이 기둥 받침이 바로 놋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과 지존하심과 같은 하나님의 성품을 상징하는 금과 달리 놋은 이렇게 성막의 기둥의 중심에 사용되거나 물에 손을 씻거나 번제로 태우거나 무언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왜 우리를 도와주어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놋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진노를 상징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단락에서 나오게 될 성막 재료의 물자들을 보게 되면 이러한 금과 은, 놋이 어떤 양으로 그리고 어느 곳에 사용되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볼까요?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품목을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이십일 절부터 나오게 될 성전의 재료들은 말씀에서 보는 것 같이 관리를 정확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도 유다지파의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성막이 만들어지고 재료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막은 하나님과 깨어진 죄 있는 우리들을 용서하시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죄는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만 행해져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십육 절을 보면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하면서 이십칠 절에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위장문의 기둥 받침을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 은이 상징하는 것은요, 속죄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이 절을 보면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은 생명의 속전을 드리게 되는데, 이 생명의 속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지불하여 주실 것에 대한 예표가 되어집니다. 그 생명의 속전을 받은 자들이 은으로 된 성소의 받침과 위장문의 기둥 받침을 만들라라는 것이죠. 아무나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바로 생명의 속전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성소의 이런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막을 만드는 방법, 사용되는 재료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들을 다시 정결케 만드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죄인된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믿음도 죄의 용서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그분께 내어 맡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임마누엘 하시기를 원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방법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그 방법들을 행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며 어떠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매일 듣게 되어지기를 원하고 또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한 방법인 줄 믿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